네, 이번에는 주둥이를 뜰 건데요. 자, 원형코를 잡고 짧은뜨기를 6코를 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자, 1단이 끝났고요. 자, 2단 바로 코 늘이기를 들어갑니다. 자, 2단 코 늘이기 6번을 해주세요. 네, 2단이 끝났고요. 자, 3단은 한 코 뜨고 늘이기 한 번, 한 코 뜨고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3단이 끝났고요. 3단까지 끝났을 때 코수는 18코예요. 자, 그래서 끝실 묶으실 때 꼭 이렇게 하나 실 떠서 풀리지 않게 묶고, 자, 이제는 회색을 연결해요. 자, 4단에서 5단은 18코를 그냥 뜨는데요. 우선은 짧은뜨기로, 자, 4단이요. 우선 짧은뜨기로 흰색 6코를 떠주세요. 자, 4단에서 5단은 18코를 그냥 뜨는데 우선은 흰색으로 6코를 뜨고요. 그리고 회색을 연결해서 회색도 6코를 뜹니다.
자, 다시 흰색을 연결해서 다시 또 6코를 뜨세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6코, 6코, 6코 이렇게 해서 4단, 5단, 2단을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5단까지 끝났고요. 6단이요. 2코 뜨고 늘이기 한 번, 2코 뜨고 늘이기 한 번. 자, 늘이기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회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마지막 늘이기에서 회색으로 바꿔주시고 다시 또 회색도 2코 뜨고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회색도 마지막 늘이기는 흰색으로 바꾸고, 네, 이렇게 해서 24코가 됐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7, 8, 9 세 단은 8코, 8코씩 떠주시면 돼요. 흰색 8개, 회색 8개, 흰색 8개. 이렇게 해서 7, 8, 9 세 단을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코 주둥이가 다 떴고요. 검정실로 코를 수 놓을 거예요. 자, 우선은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오고요. 여기가 몇 단이냐면 한 6단쯤. 자, 6단쯤에 여기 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중심에 일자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한 6단쯤에 잎을 수놓아 주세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왔다 갔다 여기다 이제 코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코 원하는 크기만큼 수 놓아주시면 돼요.